안녕하세요. 정현지입니다.
자, 이 친구는 제 동생 정현입니다. 그래서 정현이 티비고요. 자, 오늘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닉클립 왁스병 캔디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다가 요런, 요런 식으로 깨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
음, 이렇게 딱 건지면 이렇게 다 깨져요.
닉클립 왁스병 캔디 여기 있습니다.
나도 형아만이 나도
음, 정현이 거. 자, 이것도 한번
자,
한 번에 다 쏟으면은 좀 그러니까 이렇게 덜어서 먹고요. 그리고 쓸, 이게 저는 껍질이 좀 먹는 게 아니다 싶어서 좀, 아, 껍질을 먹고 뱉는 식으로 하거든요. 이해, 더럽지만 이해해주세요.
근데 안에 쪽쪽 빨아오면 음료수예요. 이게 뻑뻑 바로 시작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뱉습니다. 음. 자,
근데 이거 잘 나와서
안에 과즙이 있어요. 노란색, 이 레몬맛 같은 노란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것은 상쾌한 레몬 맛입니다. 레몬.
이거는 소당맛.
너무 좋아요.
음, 우주.
노란색 다 먹은 거고요. 이거는 이 초록색은 무슨 맛일까요?
아직 위에는 안 먹었고 겉에 먹고 이거 아직 겉에 먹고 좀 그래요.
초록색은 사과 맛.
아주 아주 상큼한 사과 맛입니다.
약간 탄산 같은 게 조금 조금 들어있어요.
자, 이쪽에는 소다이
정연아, 맛이 어떤가요? 맛있어요? 맛있대요. 저희 동생이 맛있으면 다 맛있는 거. 자, 이번엔 빨간색.
빨간색 뭐
이 빨간색입니다.
거의 빨간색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거 완전 쓰었어요.
음, 딸기 맛은 체리입니다.
보세요.
체리.
자, 나, 나도 빨간색 먹어봐야지. 파란색은 좀 별로고요.
주황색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좀 별로고요. 음, 사과, 사과색.
이거는 음, 약간 오렌지.
어, 난, 난 주황색이 없는데.
음, 음, 음.
이거 주황색 아니야. 고마워. 지금 집 가죠.
짜서 보여드릴게요. 짜서, 짜, 짜서, 짜서, 짜, 짜서 됐어.
완전 잘 보이죠?
네. 아, 초록색.
초록색입니다.
이 왁스병 캔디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어요. 짜서 보여드릴게요.
이 초록색이 들어가서.
칙칙한.
아, 나, 나도 좀 알아.
자, 완성됐어요.
쓰는 거죠?
초록색입니다.
음료.
초록색 왁스병 캔디 안에 있던 즙으로 만든
음료. 형아, 우리 한번 마셔보자.
그래, 정연이가 마셔볼까?
형아 먹어봐. 맛있어?
음.
아주 맛있어.
단! 약간 처음에 이 왁스병 캔디를 먹었을 때는 초록색이 탄산이 약간 들어간 거였는데 많이 섞이니까 탄산이 없어지고 또 달아졌어요. 자, 왁스병 캔디를 일주일 기다려서 먹어봤는데 솔직히 레몬맛 말고는 레몬랑 채, 레몬이랑 체리맛 빼고는 거의 다 좀 맛이 별로였고요, 제 입맛에는.
네. 음.
그리고 저희는 먹방만 찍는 게 아니라 다른 컨텐츠도 찍을 거예요.
그럼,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.
그러면 다음, 다음에 봐요.
바이.
바이바이.
꿀기!